새 문서 부품 점 아이피티 더블 클릭. 먼저 투디 스케치 클릭하고 정면도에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직사각형을 그리겠습니다. 치수. 우리가 방금 작성한 스케치는 닫혀져 있는 영역의 스케치, 폐곡선의 스케치입니다. 정확하게 닫혀져 있는 영역으로 스케치를 했다면 쓰리디 모형에서 돌출 클릭을 했을 때 이처럼 입체적인 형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프로파일, 스케치에 닫혀진 영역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시작. 우리가 처음에 스케치를 작성을 했을 때 선택을 했던 이 작업 평면을 의미를 해요. 그리고 이 방향은 처음에 우리가 선택을 했었던 이 정면도 작업 평면으로부터 돌출이 되는 이 방향을 의미를 해요. 여기로 돌출을 할 건지 또는 이쪽 방향으로 돌출을 할 건지. 그래서 처음에 선택을 했던 작업 평면을 기준으로 방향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돌출되는 방향이 바뀌게 되고, 세 번째 대칭을 클릭을 하게 되면 가운데 있는 정면도 작업 평면을 기준으로 양쪽 방향으로 돌출이 됩니다. 네 번째 비대칭을 클릭을 하게 되면 첫 번째 방향 거리값 그리고 두 번째 방향 거리값 각각 다르게 설정을 해서 돌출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첫 번째 방향을 선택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테이퍼 각도값을 입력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각도값을 가지면서 기울기를 가지면서 돌출이 진행이 됩니다. 테이퍼 값은 영 도로 진행을 하고 돌출을 진행을 할 건데, 우리가 항상 이 돌출을 할 때 헷갈리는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처음에 선택을 했던 이 작업 평면으로부터 정확하게 이 직각 방향으로 돌출이 됩니다. 이렇게 휘어지면서 돌출이 되진 않아요. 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선택을 했던 작업 평면에 그리고 그 스케치로부터 직각의 방향으로 돌출이 됩니다. 그리고 이 세부적인 옵션들 사용하는 방법들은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댓글에 남겨놓도록 할게요. 그 영상 참고하셔서 이 옵션들 사용하는 방법 숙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돌출 거리 값은 십으로 설정을 하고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를 파악을 하겠습니다. 처음에 정면도에 작성을 했던 스케치 일 번, 그리고 이 스케치 일을 이용을 해서 돌출 피처를 생성을 했습니다.
가장 처음에 만든 이 feature를 base feature라고 했었죠. 추가 feature를 생성을 해볼게요. 이러한 형태로 추가 feature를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feature를 생성을 할 때에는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에 있는 세 개의 기본 작업 평면, 정면도, 평면도, 우측면도를 사용을 해서 스케치를 진행을 해도 되고, 또는 작업 화면에 보여지는 이 형상의 이 면, 이 면, 이 면을 작업 평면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면 이 앞쪽 면을 선택을 하고 스케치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원을 그릴 건데 정확하게 이 꼭지점에서 원을 그리고자 한다면 형상투영 기능으로 먼저 꼭지점 그리고 여기 꼭지점 클릭을 해서 형상의 이 점을 투영을 시켜서 이 점으로부터 정확한 스케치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점을 투영을 시켜서 원을 그리셔도 되고요. 컨트롤 Z, 다시 형상 투영, 이 모서리 선 또는 이 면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면에 있는 모든 모서리 선들이 투영이 되어서 이 모서리 선들의 이 점을 이용을 해서 원을 그릴 수도 있어요. 원을 그려볼게요. 여기도 원. 크기로 구속을 하겠습니다. 크기 오, 오른쪽은 십. 이 형상투영 선으로부터 객체를 그려나가기 때문에 완전 상태로 스케치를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쓰리디 모형에서 돌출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프로파일이 자동으로 선택이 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닫혀져 있는 영역이 한 개일 경우에는 이 프로파일이 자동으로 인식이 되지만 이처럼 닫혀져 있는 영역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두 개 이상일 경우에는 인벤터는 이 프로파일 영역을 인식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돌출시키고자 하는 영역, 프로파일을 직접 선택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이 영역을 클릭, 그리고 반복적으로 내가 원하는 영역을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선택된 영역을 해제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해당 영역을 클릭, 클릭, 클릭을 해주시면 불필요한 영역들을 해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시 원의 영역을 선택을 하고 돌출 창을 보겠습니다. 현재 네 개의 프로파일, 네 개의 영역이 선택이 되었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방향, 돌출시킬 방향을 반대 방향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아래쪽에 접합 클릭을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형상으로부터 추가되어지는 형상을 합치는 기능, 그리고 두 번째 잘라내기, 기존에 있던 형상으로부터 추가되어지는 이 형상을 잘라내는 기능, 마지막으로 교차, 기존에 있던 형상과 추가되어지는 이 형상과 교차되는 영역만 남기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종류에 따라서 돌출이 되어지는 형태가 달라지기 때문에 형태 잘 확인하셔서 이 옵션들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오른쪽에 이 새 solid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거는 더욱더 복잡한 형상을 모델링을 할 때 사용을 하는 기능입니다. 나중에 추가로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접합을 클릭을 하고 기존에 있던 형상으로부터 추가되어지는 형상을 합쳐보도록 할게요. 거리값은 십으로 지정을 하고 확인 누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의 구성을 보겠습니다. 돌출 일 번, 그리고 스케치 일 번, 돌출 이 번, 스케치 이 번. 다시 컨트롤 Z. 만약에 방금처럼 똑같은 형상을 만들고자 하는데 지름 오와 지름 십짜리의 원의 영역이 인식이 되지가 않아요. 그럴 경우에는 내가 돌출시키고자 하는 이 영역을 제외하고 나머지 선들은 모두 구성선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이 선들 구성, 이 선도 마찬가지로 구성, 이 선도 마찬가지로 구성선으로 변경을 해서 내가 돌출시키고자 하는 영역을 제외한 모든 선들은 구성선으로 변경을 해주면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영역이 돌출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설정을 해서 합치도록 할게요.